한겨울 밤 비행기 엔진음이 얼어붙은 김포국제공항 활주로 끝자락, 두툼한 패딩 사이로 쏟아져 들어오는 냉기를 헤치고 걸어 나오는 한 남자의 실루엣이 보였다. 새벽 두 시 사십팔 분. 출구 간판조차 절전 모드로 깜빡이는 그 무심한 시간에 카메라 플래시는 연속 촬영을 멈추지 못했다. 여전히 밤을 품은 검푸른 하늘 아래 트로트 무대를 넘어 글로벌 신드롬의 중심으로 떠오른 김용빈이 마치 한 편의 느린 몽타주처럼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단정하게 여민 그레이 롱코트, 은은한 광택의 camel 머플러, 그리고 손목에 살짝 걸친 여권 지갑, 이 모든 간소한 소품들은 오히려 그가 걸어온 길의 화려함을 역설처럼 드러내고 있었다. 그를 기다리던 취재진은 오랜 시간 손끝으로 성에를 지우며 내뱉은 몇 번의 한숨 끝에 인파를 가르며 등장한 그의 얼굴을 담는 순간 모든 피로를 잊었다. 열두 시간 전 엘에이 비벌리힐스의 지에프엠씨 press room. 북미, 유럽, 남미, 아프리카 사십여 개국 기자단 백팔십 명이 둥글게 테이블을 둘러싸고 숨을 고르는 가운데 파스텔톤 엘이디 조명이 일정 간격으로 유리 천장을 스치고 지나갔다. Next speaker from the Republic of Korea 해마어 김용빈. 번쩍이는 네온 문구가 스크린에 떠오르고 마치 숨을 모으려는 듯 컨퍼런스홀 천장이 살짝 낮아진 느낌. 정중한 박수 세례 속 김용빈이 단상 위에 올랐다. 그는 흰색 차이나 칼라 셔츠 위에 네이비 실크 타이를 느슨하게 묶어 여백의 미를 살렸고 마이크를 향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여기까지는 완벽한 시나리오 그대로였다. 그러나 모두가 예측하지 못한 변수가 바로 그 다음에 터진 단 한 줄짜리 고백이었다. Actually, my childhood dream was to sing in perfect English. 여유 있는 미소를 띤 채 원어민조차 흠잡기 어려운 중부 억양의 액센트로 던진 첫 문장. 통역사조차 순간적으로 번역을 멈추고 고개를 들어 그를 쳐다봤다. 김용빈은 기다렸다는 듯 미묘하게 시선을 회전하며 press room을 훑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을 한국어로 이어갔다. 그런데 제 목소리는 결국 한글, 그 중에서도 트로트라는 강물에서 가장 맑게 흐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글 자막이 스크린에 띄워지고 통역사 이어폰에서는 영어 번역이 한 박자 늦게 따라붙었다. 순간 기자석에 앉아있던 할리우드 감독 A가 "Is this scripted?" 라고 귓속말했지만 아무도 답하지 않았다. 채팅창에는 "My heart skipped a beat. K 트로트가 이런 여운을 줄 줄이야라는 댓글이 초당 천사백 개 이상 올라오고 있었다. 실시간 스트리밍 시청자 이백삼십만 명, 그 가운데 사십이 퍼센트가 비, 비, 한국어권. 한번 들으면 잊기 힘든 포근한 발음, 그러나 그 발음보다 더 강렬한 건 단어가 아닌 진심이라는 키워드를 직구로 던지는 김용빈의 태도였다.
뉴욕타임스 디지털판은 A Linguistic Curveball That Hit the Soul이라는 제목으로 긴급 속보를 냈고, 비비씨 뮤직 에디터는 그를 언어 장벽이 더는 필요 없는 시대를 증명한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다. 더욱 흥미로웠던 건 언어학까지 동원된 분석. 미드웨스트 발음 전문가이자 유씨 버클리 음성학 연구소의 존 핸드릭스 박사는 김용빈의 장모음, 특히 diphthong 처리 방식이 미국 네브래스카 지역 억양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다면서 에이아이 formant 추적 결과를 소셜미디어에 공개했다. 마흔 시간 만에 삼백사십만 조회수, 그 숫자는 발음이라는 기술적 층위 속에 숨어있던 진정성이라는 더 큰 화두를 끌어올렸다. 그날 오후 제프엠씨 메인홀 로비 커피 스탠드 앞 핸드드립 향이 가득 찬 공간에서 브라질 음악 저널리스트 클라라 멘지스는 김용빈에게 이렇게 물었다. Why choose authenticity over accessibility? 그는 한 템포 쉬고 난 뒤 이렇게 답했다. 언어는 마음을 포장할 수도 있지만 마음을 증폭시키기도 합니다. 저는 포장보다 증폭을 택했을 뿐이죠. 이 짧은 문장이었지만 에스프레소 한 잔보다 진한 여운이 인터뷰 섹션 내내 흘렀다. 국내 음악 평론가들의 반응도 뜨겁게 이어졌다. 삼십 년 차 평론가 박정윤은 천구백칠십 년대 하춘화가 시전한 전통 플러스 현대의 결합 전략이 이십일 세기 글로벌 버전으로 환생한 사건이라 규정했고, 신진 음반 리뷰어 이서진은 그가 영어 몇 마디보다 강렬하게 들려준 건 지금까지 트로트를 기성세대의 전유물로 묶어두었던 태도에 대한 통쾌한 반박이라고 평했다. 에스엔에스상에는 트로트는 세대를 가르는 언어가 아니라 세대를 연결하는 언어라는 밈이 번졌고, 인도네시아, 필리핀 트위터 유저들은 한국어 정, 정을 표현할 단어를 찾느라 해시태그 샵사인 디파인종 페스티벌을 벌였다. 반응이 폭발하며 후속 러브콜은 파도처럼 밀렸다. 내 현지 음반 프로듀서 댄 로엘은 트로트를 할리우드 음악 쇼케이스에 올리려면 김용빈이 적임자라며 구체적 계약 조건을 언급했고, 프랑스 다운로드 플랫폼 테르베트, 테이러 비트는 K트롯 섹션을 신설해 김용빈 스페셜 앨범을 첫 주자로 내세우겠다는 이메일 제안을 보냈다. 제이티비씨 예능국은 그 열기를 간파하고 글로벌 트롯 로드라는 제목의 리얼 다큐 버라이어티 파일럿 제작에 착수했다. 그는 그러나 대부분의 제안을 정중히 보류 버튼으로 돌렸다. 새 정규 앨범 완성에 모든 에너지를 쏟겠다는 이유였다. 에스엔에스에는 기회보다 음악이 먼저라는 짧은 메시지를 남겼을 뿐이었다. 그가 귀국한 직후 케이비에스 클래식 스튜디오에서 진행된 라디오 생방 김용빈의 밤을 걷는 사람들 스페셜. 처음 십 분간은 영어 헤드라인을 읽어달라는 요청도 있었지만 그는 곧바로 한국어로만 빛나는 밤하늘 같은 트로트를 풀어냈다.
청취자 게시판은 해외살이 이십 년인데 한국어 발음이 더 그립다, 트로트를 들으니 고향 냄새가 난다는 실시간 사연으로 들끓었다. 마이크 건너 제작진이 손가락으로 time over 사인을 몇 번이나 보냈지만 그는 오늘만큼은 시간을 조금 넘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우리가 함께 듣고 있는 건 언어가 아닌 마음이잖아요 라고 웃어 보였다. 그 웃음 뒤로 흐르던 스트링 세션은 광고로 넘어가는 핑계와 동시에 정, 정, 이라는 두 글자를 청취자 귀 안쪽에 새겨 넣었다. 지난 삼월 말 국내 최대 규모 실내 공연장 세스돔에서 열린 그의 첫 월드투어 시동식 Heart Over Language. 일만 오천 석이 사십칠 초 만에 매진됐다. 서울, 도쿄, 방콕, 다카르, 뉴욕, 상파울루 여섯 개 도시 순회. 티켓 대란으로 불만이 폭증했지만 김용빈은 트로트는 라이브 무대에서 태어나고 라이브 무대에서 자랍니다. 음원보다 라이브를 더 오래 나눌 수 있는 방식을 찾겠다며 스탠딩존 일부를 저가, 책정 플러스 추첨제로 전환했다. 덕분에 십 대 관객 비중은 이십이 퍼센트까지 치솟았고 공연 당일 준비한 옛날 간식, 뻥튀기 달고나, 이 증정되며 문화 세대 혼합을 노린 기획 의도가 제대로 터졌다. 무대 첫 곡은 한국어판 지별뱃노래, 두 번째 곡은 영어판. 한국어 가사와 영어 가사가 엇박자로 교차하며 스크린 자막에는 언어는 다르지만 후렴의 비피엠은 같다는 메시지가 살짝 깜빡였다. 관객은 그 차이를 온몸으로 즐겼다. 그리고 마지막 앙코르, 그는 여느 때처럼 무반주 버전 정, 정, 을 불러 카메라 플래시보다 더 빛나는 정, 정, 의 폭죽을 객석에 쏘아 올렸다. 발음 하나로 시작된 사소한 의문은 어느새 세계 음악 시장의 고정관념을 흔든 거대한 질문으로 자랐다. 언어는 도구일 뿐, 마음은 국경이 없다. 그가 에스엔에스에 남긴 짤막한 한 줄은 현재까지 이천팔백만 회 이상 인용 퍼나르기를 기록했고 유튜브엔 모국어 챌린지라는 릴스 트렌드가 생겨 각국 이용자들이 자기 언어로 애절한 트로트 멜로디를 커버해 올리고 있다. 브라질판 정, 정, 스페인판 눈물잔, 아랍어판 사랑여행. 그 중에는 발음이 서툰 영상도, 리듬이 미묘하게 어긋난 커버도 많지만 좋아요와 응원 댓글은 오히려 더 뜨겁다. 완벽한 발음이 아닌 진짜 목소리가 사람들의 흉곽을 울린다는 사실을 그는 증명해냈다. 이제 김용빈은 어디로 향할까? 할리우드 올스타 러브콜. 가능하다. 운총의 문화의 밤 초청. 이미 내부 논의가 진행 중이다.
하지만 그는 데뷔 때부터 한결같은 태도로 말했다. 제 꿈은 남의 무대 위에 서는 것보다 제 무대를 무한히 확장하는 것입니다. 트로트라는 강물 아래 여러 지류 팝, 재즈, 포크, 일렉트로니카가 스며들더라도 본류는 더 깊어지기만 할 뿐이라는 믿음. 인터뷰 끝. 기자들이 마지막 질문을 던졌다. 다음 목표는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답했다. 한국어 트로트로 빌보드 핫백, 그게 끝나면 사투리 버전 트로트로 다시 한번요. 농담처럼 던졌지만 이어진 웃음은 장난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지워버린 전력을 갖고 있으니까. 비행기 착륙음보다 두근거림이 먼저 도착한 새벽 두 시 사십팔 분. 김용빈은 기자들에게 짧게 손을 흔들고 출연 대기 차량으로 향했다. 차창 너머에는 간헐적으로 내리는 빗방울이 도시의 가로등을 유난히 밝게 굴절시키고 있었다. 휴대폰 잠금 화면을 켠 그는 팬이 보낸 메시지를 확인했다. 발음보다 마음이 세상을 바꾼다는 걸 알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는 살며시 미소를 지었다. 어쩌면 그 한 줄이, 그리고 그 믿음이 그를 세계가 열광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만든 진짜 비밀일 것이다. 세상 모든 애청자에게, 그리고 세상 모든 언어 앞에 김용빈의 목소리는 오늘도 그렇게 가장 한국어다운 굴곡으로 가장 보편적인 울림을 노래하고 있다.